자, 안녕하세요. 유세냐? 오랜만이 아니라 처음인가 이게? 제가 루나, 아니 이거 방송에서 처음인데 몇 번 써보긴 했는데 루나클이에요, 여러분. 예. 다들 루나클 쓰고 있길래 써봤더니 여러분 지금 감 유노 비슷한 건데 사실 걔도 마크 파일 뜯어서 만든 거라서 진짜 클라이언트라고 봐야 해요. 걔는 모드, 옵티파인 모드가 있긴 한데 클라이언트예요, 사실상.
아, 맵 망했다.
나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맵이지 않다. 망했다. 이 맵 너무 이상한 맵이다. 하필 걸려도 왜 이 맵이 걸려?
와, 핑터지.
이 똥맵이 걸려.
진짜.
와! 똥맵. 핵똥맵. 핵똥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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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사과 좀 먹을게.
아, 왜 하필이면 핑 터지는 거야.
음. 응? 또. 아! 우리, 야, 우리 팀 침대 방어해줄 수 있니? 응?
아니, 새끼야.
야, 나 얘 어떻게 죽었노? 죽였니? 야, 내가 지금 혼자서 두 킬 했거든? 더블 킬 했거든, 지금?
어, 레드 튕김, 레드 튕김, 레드 튕김.
응? 아니야, 레드, 어?
레드 튕김, 레드 튕김.
레드 왜 없어졌노?
레드 나감, 레드 빡종.
야, 레드 빡조 했는데 둘 다 disconnect이거든, 지금?
레드,
와.
레드 빡종. 레드 빡,
그건 못 참지. 일단 그러면은 침대를 없앨게.
레드 빡종. 침대 이미 터졌다니까?
응? 어, 아, 없어졌네? 아예? 침대가 없어지는구나, 그러면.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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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참지. 야, 이게 왜 여기서 뜨냐? 야, 나 공짜, 야, 감귤아, 공짜로 엔드돌 받아왔다. <laughs> 공짜로 엔드돌 받아왔다.
와, 정말 기쁘다.
야, 참고로 이건 방어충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양털로 막을 겁니다. <laughs>
진짜야. 나 스폰을 개똥.
와, happy, happy. I'm happy.
여러분, 지금 레드팀이 터져가지고 지금 좋거든요? 매우 좋은 상황이 완성됐단 말이에요, 지금. 어? 이건 꿀인데? 옐로우랑 그린은 지금 대결 중인데요.
옐로우가 이겼어요. 님 어디 계심?
그린 기지로 가는 중임. 와, 그린 기적의 시야. 이걸 못 봄. 오케이! 컷! 하하하. 하하하. 네, 이러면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제 perspective mode로. 오, 티엔티로. 오! 이걸 죽네? 잠깐만요.
응.
됐어.
에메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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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메랄드,
야, 레드 없어져가지고 지금 너무 꿀인데, 우리 지금? 꿀 빠는 둘.
에메랄드.
You know, 그냥 비슷해요, 여러분. 그런데 배라클 쓰지 마세요. 똥이에요.
핑이 일이다.
똥.
와, 핑 일, 꿀.
어? 안녕? 응? 옐로우가 지금 저를 무시했단 말이에요? 그 무시한 대가로 제가 옐로우 거를 없애드려야겠죠? 오케이, 컷.
멜로망 게임
여러분, 제 진짜 실력입니다. 이게 바로. <laughs>
고맙습니다.
하이로.
지금 한동안 배, 한동안 배를 안 해가지고 실력이 아주 처참하거든요.
따다다다다다. 툭. 오케이, 옐로우 팀 컷. 오.
감귤씨, 당신이 좋아드리는 제, 당, 제가 좋아하는 거 해드릴까요?
한동안 안에 실력이 아주 처참해져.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런 거?
기분 좋지
다이아몬드 요렇게. 야, 어때? 봤냐? 이게, 이게 바로 유농이의 쌉캐리입니다.
않아요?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망겜!
유농이한테 버스.
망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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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망겜, 망. 그런데 이게 괜찮은 게, 어차피 이게, 아, 망겜. 아! 감귤이가 다 사갔음, 망겜. 유농.
저보다 못 달리네요.
화이트나 아쿠아나 그레이를 없애야 하거든요, 이제 또.
네. 디디우세요.
감귤 화이팅! 아, 내가 할까?
디디어 빨리.
아! 오! 이걸 사네.
어디로 가요?
보셨습니까? 제 크기 치시. 어! 오케이.
깝치면 죽는 거예요. 깝치면 이렇게 죽는 거예요.
현타. 현타.
깝치면 이렇게 죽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주 좋은 세트가 완성된단 말이에요. 이거 사십팔 개의 세트예요. 제가 만든. 사십, 사십팔 세트, 사십팔 세트. 그런데 주의할 점은 기존에 이미 영구적 도구를 다 사놨을 때 기준입니다. 그래가지고 영구적 도구를 다 안 사놨다? 이거 못해요. 따다다다다단. 뭐 사실 가위는 없어도 돼요. 가위는 제가 그냥 아니 양털, 이거 양털 방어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양털 방어 사람 처치하는 용이라서, 양털 방어 수성용이라서 여기는 또 저 아쿠아 좀 노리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와! 오! 그레이한테서 도망갈 치. 어! 으아! 야! 나 솔직히, 야, 나 다구당함. 다구당함. 나 그레이랑 화이트한테 다구당함. 다구를 인정해줘야 함. 자, 혹시라도 안 됐다. 그러면 제 창, 제 비밀스러운 창고에서 쫙쫙 꺼내서 쓰면 되고요.
그레이만큼, 그레이만큼.
오! 그레이다, 그레이다, 그레이다! 그레이 컷! 그레이 컷! 히히. 어딜 감히 우리 지옥에 올리고 오리아카오. 어, 일단요.
마이.
You kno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가, 이놈아. 아이고, 핑이 나만하지 않는구나. 슈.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컷! 컷! 컷해, 너가. 오케이! 컷!
이렇게 나이스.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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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 아, T, 아, T.
폭탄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뭐하냐? 바로 그레이 파킬, 그레이 파킬,
그레이 컷 중? 오케이! 그레이 컷! 그레이 컷!
그레이, 그레이 파킬, 그레이 파킬, 그레이 파킬.
나도 그레이 파킬 먹었어. 참고로.
하나 먹어야 돼, 내가. 근데 내가 그레이한테 얻어 터질 수도 있겠다. 진짜. 이건 뭐.
어!
아엄마, 싸갔었구나. 뭐.
이제 아쿠아랑 화이트 남았거든? 그런데 얘네는 서로 너무 싸워, 지금. 진짜. 너무 열심히 싸워, 서로가.
와,
우리를 그냥, 우리 팀은 망팀이다라고 생각을 단단히 했어. 그래서 우리가 혼쭐을 내줘야 해.
그레이 어디 있음?
어? 어?
응? 응?
이게 왜 싱크홀이 있죠? 싱크홀. 이렇게 되면 이상 어쩔 수 없네요.
응.
응? 서로 네이어 사이트?
잠시만요.
네. 어떻게 할 필요가 없네요. <laughs> 그냥 블록이 좀 없는 거 말고 똑같아요. 와, 레전드. 이게 바로 찐 행복? 와. 역시 아이언 포지를 사놓길 잘했군요. 그리고요, 저희는 알람 함정이 있어서 알람 딱 들어오자마자 저희는 활복을 하지 않을 겁니다. 활복하면 저희는 이미 죽어 있습니다.
오, 개꿀. 아싸, 개꿀.
저희는 알람 함정이 오면은 망했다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함정이기 때문에 침대 부서졌다는 걸 미리 알려주는 함정을 you know.
와, 그레이 양털 겁나게 얻었다.
나 떴어 지금. 어? 에? 망겜. 아.
그렇지.
뭐 이 등도 괜찮아 뭐. 사실. 아! 아! 괜찮아 뭐. 야, 나 그 와중에 킬러 이 등 킬러임. 나 몇 킬 했노? 나 십일 킬 했다. 암튼 빨리!
저 이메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나 진짜 이메 한 번.
설마 아직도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다고요? 빨리 누르고 오세요. 협박입니다. 누르지 마세요. 구독.